안녕하세요. 포스포츠입니다. 최근 들어 예전보다 더욱더 많은 분들이 스포츠 토토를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원활한 베팅 생활을 위하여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픽을 공유하는 채널이 아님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픽스터라는 이름 뒤에 숨어 많은 분들의 베팅에 혼란을 주고 낙첨될 확률을 올리는 무지성 픽스터들이 요즘 너무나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이들의 면모를 잘 살펴보면 사이트 총판이라는 것을 다들 잘 알고는 계시죠. 그래서 저희 채널은 픽을 공유하는 것이 아닌 국내외 유명 사이트들은 어떤 팀의 승리를 예측하였는지 종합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채널의 개인적인 의견은 들어가지 않으며 오로지 유명 사이트들의 의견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카카오톡 스포츠 토론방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와 확실한 적중픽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 다양한 실베터들의 정보 및 픽을 무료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국내 최대 스포츠 토론방 오시는 길은 영상 하단 댓글창 링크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포스포츠입니다. 2월 25일 토요일 저녁 10시 라리가 에스파뇰 대 마요르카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해외 유명 예측 사이트들은 어떤 팀의 승리를 예상했는지 저와 함께 사이트 하나하나 보면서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사이트 풋볼렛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풋볼렛은 에스파뇰 대 마요르카 경기를 에스파뇰 승리로 예측했습니다. 두 번째 사이트 F스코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F스코어는 에스파뇰이 이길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세 번째 사이트 스포츠갬블러 살펴보도록 하시죠. 스포츠갬블러도 마찬가지로 에스파뇰이 승리할 것이라 예측했네요. 네 번째 사이트 풋볼 프로딕션 살펴보겠습니다. 풋볼 프로딕션은 무승부를 예측했습니다. 다섯 번째 사이트 소파스코어로 넘어갈게요. 소파스코어는 마요르카 승리를 예측했습니다. 마지막 사이트 포어벳 살펴볼게요.
포어벳은 1대2 마요르카의 승리를 예측했습니다. 지금까지 총 6개의 사이트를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해하기 편하게 종합적으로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풋볼넷은 에스파뇰 승 예측, F스코어는 에스파뇰 승 예측, 스포츠갬블러 에스파뇰 승 예측, 풋볼 프로딕션은 무승부 예측, 소파스코어는 마요르카 승 예측, 포어벳은 1대2 마요르카 승 예측을 했습니다. 종합적으로 총 6개의 사이트 중에서 3개의 사이트가 에스파뇰 승을 예측했고 2개 사이트에선 마요르카 승을 예측, 나머지 1개의 사이트에선 무승부를 예측했습니다. 오늘 드린 정보가 여러분들 베팅에 조금이나마 도움되길 바라며 앞으로 더욱더 활발하게 활동하는 포스포츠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